안녕하세요. 오늘앤 과일입니다. 일단 이런 걸 뭘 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게 꼬막이에요. 꼬막장. 꼬막장인데 일단은 저는 먹어봤어요. 늘 말은 똑같아요. 먹어봤다고, 그죠? 먹어봤어요. 맛있어요. 맛있고 얘는 김치는 뭐, 예, 제가 이거를 김장철이어서 못하고 있는데 사실 오지게 맛있어요. 예. 우리 엄마가 해주는 김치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, 네, 넘이 해주는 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. 장난 아니네. 일단은 꼬막을, 네, 꼬막을 다 꼬막 덩어리예요. 야, 뭘 이렇게 많지? 예. 예. 제가 원래 저기 거를 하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어디 거를 하려고 그랬냐면 일단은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참기름을 이빠이 때려 놔야 돼요. 네, 때려 놓고 그리고 또 뭘 넣어야 되냐면, 네, 침이 꿀꺽꿀꺽 넘어가는데 요렇게 하고 나서, 음, 일단 비벼줍니다. 아, 햇반이네 하필. 아, 저 수양미리 했어야 되는데. 예. 다 때려놔야 되겠다. 예. 일단 비벼 먹어볼게요. 아따, 꼬막 많다. 왜 전라도 사투리가 나오지? 예. 먹음직스럽죠? 저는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. 눈앞에 있는데. 예. 오늘은 술을 안 먹고, 예, 꼬막을 먹는 걸로. 꼬막으로. <laughs> 좋다 진짜. 장난 아니게 좋아요. 제가 어디 거를 하려고 그랬었냐면 한번 보세요. 꼬막 장난 아니게 마, 많아요. 예, 일단 먹을게요. 음, 음, 오져요. 예, 오지게 맛있네. 야, 이렇게도 먹을 수 있으니. 음, 진짜 맛있어요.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많이 맛있어요. 또 보여드릴게요. 예, 꼬막이 이렇게 많아요. 꼬막 까, 깔라 그러면 이거 얼마나 힘든데. 음, 장난 아니게 맛있어요. 예, 한 입씩 그냥 이빠이 먹어야 돼요. 일단 최고입니다. 그리고 김치가 뭐냐면요, 김장철이 아니었으면 할 뻔했어요. 음.
장난 아니게 맛있네. 그리고 또 넣어주고, 네. 네, 올려가지고 이러고 먹는 거예요. 네, 아직도 꼬막이 많아요. 음, 진짜 대박이에요. 제가 여기 거를 하려고 그랬는데요. 너무 멀고 너무 비싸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가볍게 하나씩 넣고 비벼 먹을 수 있는 꼬막장. 음, 대박이네. 음. 일단 맛있습니다. 장난 아니게 맛있네. 그냥 뻥이 아니라 맛있어요. 시장이 반찬인 건지. 음. 일단은 예, 남편님 오시면 그냥 꼬막장 딱 까가지고 넣고 참기름 넣고 깨 뿌리고 주세요. 그러면 잘 먹을 거예요. 일단 싹 다 비웠습니다. 그럼 마무리는 네, 김치로. 네. 김치는 저한테 피드백을 주세요. 김장 안 하신 집들 김치를 팔았으면 좋겠다 하면 바로 진행할 거예요. 예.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넘어가야 돼요. 맛있어요. 제가 꼬막 하겠습니다. 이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